오, 저 이거 막판이요.
예.
개빡겜 하고 갈게요.
알겠습니다. 화이팅!
파이팅.
네. 안녕하세요. 엠포 클래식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Go go.
정면클.
오른쪽.
중길 라플.
예, 하나 짤.
라스트 중길.
아, 피백. 오는 모션이긴 했는데
방 사운드죠 이거? 아닌가? 뭐야?
보일 듯 말 듯. 와우, 샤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또 이렇게 또 콜라보레이션을 하면서 또 TRG 불공과 <laughs> 함께 리뷰하는, 예, 엠포 클래식.
오케이. 중길클.
오른쪽 사운드. 나이스. 왼쪽인가 보다.
라스트 마차.
짤.
나이스 백업. 원스나. 마차 스나. 스나 다운. 라스트 뚜껑 라플.
정면. 나이스. 오른쪽.
마차 스나.
헤드.
아씨, 마차였어요.
알갈.
어디야? 방금 아이디 시켰는데. 나이스.
어허, 나이스.
예. 흑, 흑, 흑. 우와, 방폭.
<clears throat> 와사클?
와, 오른쪽 둘.
그 정면 째는 중.
예. 완배 둘. 와.
어,
둘이 곱하기 2의 화력으로 <laughs> 쭉쭉 밀고 들어오네. 아, 예.
그러게요. 중길 하나였어요.
예. 짤. 오른쪽, 오른쪽. 완배 쪽. P22요. 오, 샷.
음, 상대 원스나.
M4. 방.
정면 안 보여요.
방 P6. 짤. 순하네요. 샷. 김치. 완배 하나 있네요. 방 하나.
정면 스나.
나이스.
라스트 센터였어요.
예. 개구나카. 오! <laughs> 오, 세상에나.
네.
가샷. <laughs> 당황했네. 네.
이번 인상 깊네. 칼샷.
맞다.
방 앞에 방, 방, 방. 라스트. 끝났나? 수고하셨습니다.
아, 한 게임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이상으로 엠포 클래식 리뷰를 간단하게 마치도록 할게요. 네. 아까 칼샷이 인상적이었어요.
인정.
네.